이제 지금이 10월 초니까 11월에 로페하면서 급여가 오른다고 했거든요. 뭐 225로 오를지 230으로 오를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오르는 거 보고 그거에 맞춰서 팀 짤 예정이고, 이 팀은 이제 한 달간 그냥 BP화 시켜가지고 좀 구하기 힘든 매물들 사면서 놔둬두겠습니다. 길게 팀 가려야죠. 이게 게임이 주식 게임이라니까 스포츠 게임이 아니고. 나이스. 진짜 이거 결 살려서 ZD. 이게 개사기라니까요. 진짜로. 그냥 1대1이면 결 살려서 ZD 하면 키퍼가 절대 못 막아요. 케인도 좋았는데 진짜. 참. 케인이 나쁘진 않은데 공미에서 그 특유의 둔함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아쉬워. 양발에 슈팅 좋은 거 다 좋은데 뭐 몸싸움도 나쁘지 않은 거 뭐 다 괜찮은데 둔해가지고 그래서 벤제마 가려는 거예요. 어? 오우씨, 로메로야. 그리고 로메로 내가 팀 가라는 제일 큰 이유야. 로메로 진짜 개쓰레기예요. 개둔해. 너무 느려요 로메로. 역동작도 심하고 아 진짜 구려. 카세레스는 진짜 사기인데 로메로 너무 안 좋습니다. 와! 야! 아유 씨 까비. 나이스. 키컨 보고 아래로. 아, 케인 저기서 버텨주는 거. 진짜 케인은 이런 우직함이 좋았어요. 둔하긴 하지만 그만큼 확실히 피지컬이 괜찮아. 손흥민이나 이런 애들은 절대 못해주는 플레이인데 공미가 저렇게 박스 안에서 한번 우직하게 버텨주는 게 정말 크거든요. 이게 안 돼. 그래서 제가 손흥민을 가려는 두 번째 이유가 이거예요. A패스 한 번씩 섞어주면 전개가 진짜 쉬워지거든요. 근데 손흥민은 헤딩이 안 돼요. 하거든요. 이렇게. 지금도 손흥민 또 받으러 오죠. 저걸 제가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. 이렇게 손흥민 받으러 온, 아, 저런 움직임 정말 안 좋아요. 원톱이 저런 움직임 갖고 있으면 뭐 스타일 차이가 있겠지만 전 좋아하지 않습니다.
아, 손흥민 저 움직임 봐 저거. 손흥민 저 움직임이 진짜 쓰레기예요. 손흥민이 주 포지션이 원래 선호 포지션이 스트라이커가 아니다 보니까 저렇게 투톱 체제로 침투해 들어올 때 사이드로 찢는 게 아니고 벌려주는 게 아니고 붙으러 와요. 저게 진짜 안 좋은 움직임이거든요. 괜찮은 톱 자원들은 다 저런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는데 손흥민은 저런 개똥 같은 움직임이 있어서 키컨 안 하면 그냥 결 살려서 ZD, 아까 말씀드렸죠? 대각선으로 뛰면서 15도 드리블 하면서 키컨 하는지 보고 안 하면 그냥 결 살려서 뛰는 방향 그대로 ZD만 살짝 톡. 키컨 하면 반대 방향으로 DD 톡. 뭐 세게 찰 필요도 없어요. 살짝 한 칸 정도만 해줘도 다 들어갑니다. 와유, 어디로 주냐 미친놈아. 파울리뉴 방금 약발이었죠. 제가 이래서 약발 미드필더를 안 좋아한다는 겁니다. 약발 미들은 한 번씩 저런 크리가 터져서 거기에 실점으로 연결될 때가 있어요. 아, 리턴, 롤 부스터 떨구고 DD 마무리까지. 무조건 스루 찌르기 전에는 사이렌. 시컨 안 하면 그냥 정방향 ZD 때리면 돼요. 시컨 하면 반대로 DD 차면 되고, 이 ZD를 절대 못 막아요, 키퍼가. 현 메타에서 ZD가 너무 사기적인 1대1 그 옵션이라, 그래서 예전 퍼터 시절 때는 이제 스트라이커나 공미, 윙어들한테 보는 게 속가였고, 이제 퍼터가 나락을 갔죠. 그래서 퍼터보다 더 중요시, 아니, 속가보다 더 중요시 보는 게 뭐 이제 커브랑 예감. 아이, 나이스 나이스. W W S S.
나이스. 이래서 양발이 중요하죠. 양발이면 이런 게 돼요. 근데 짝발이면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. 저기서 패스하다가 다 삥 나요, 짝발이면. 날도 쪽으로 줬는데. 야미. 이 프리킥 진짜 많이 쓰고 있죠, 제가 요즘. 이거 그냥 개사기예요. 주고 선입력 ZA 뿌려주고 한 걸음 탁 간 다음에 바로 DD. 이거 한 5번 하면 한 번 무조건 들어갑니다. 완전 꿀맛이에요, 저거. 일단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네들은 보내주고 다음 방송부터는 부계정으로 찾아올게요. 얘네들도 수고했다. 다 꺼져라 이제. 아휴, 똥매로 똥재춘이 또 누구야? 또 누가 쓰레기야? 얘네 둘이 제일 쓰레기였던 것 같다. 고생하셨어요. 안녕히 계세요.